몇 분 가능해요?
근데 이거 할게요. 그 키즈
이거 하는 거 맞아요?
근데 그건 진짜 한 1,300만 원씩 맞춰야지 효과가 좀 있던데요. 그냥 몇 개 갖고는 못 눌러.
와, 지문 하나 안 묻어 있는 거 봐. 와, 역시. 오,
와, 아이맥이다.
다.
앞머리 이렇게 내려가서
일모. 히히히. 하, 힘들어. 보이세요?
짠!
설명 좀 해주세요. 언박싱.
혹시 아시는 거 있으십니까?
그 박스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.
아, 박스.
1.5 21, 21.5인치가 있어요.
아, 21.5인치.
21.5인치랑 27인치.
그러면 차이가 엄청나네요.
그렇네요.
그러면은 21.5인치를 옆에 대다 놓으면 차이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, 이렇게. 그럼 훨씬 이게 좋네요.
맞네요.
아, 왜 이렇게 벌레가 다 나오죠?
저 냄새가 나봐요.
<laughs> 혹시 언제 씻으셨어요?
네.
네, 되는데 원래 2019년형은 최고급형에도 i5 6코어가 들어갔었어요.
네.
그게 i5는 알아서 알아보시고, 그 다음에 램이 8기가, 그리고 원래 기본으로 SSD가 안 들어갔었어요.
SSD가 뭐예요?
더 빨라요. HDD보다 더 빠른 거 있는데 SSD가 이제 기본 탑재되고 CPU도 i5에서 i7 8코어로 올라갔는데 가격이 한 20만원 정도 올라갔어요.
네.
근데 그것보다 <laughs> 저기 또 있네.
네.
네.
네, 미안합니다. 네.
저기 이쪽에
20만원.
아, 예, 예.
20만원 정도.
신호등인가요? <laughs> 청소 말씀.
20만원 올라갔고요. 지금은 네, 그래서 저희 이번에 아이맥을 두 대 구매하면서 효주님한테 아이맥을 하나 넘겨드리는 걸로.
<laughs> 대박 보채네요.
근데 근데 코어가 뭔지 알아요?
몰라요.
코어요?
네.
코어는 여기 코어 힘이죠.
아, 여기예요?
<laughs> 코어 힘.
저 여기인 줄
처리할 수 있는 맞아요. 머리의 개수예요.
어?